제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난한 며느리는 죄인인가요?
아, 슬프다.
음.
아,
자, 이 사연은 지혜 씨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며느리?
네.
시어머니?
누굴 것 같아요, 제가?
시어머니.
<laughs> 정답!
네.
예. 며느리 하고 싶은.
24살 23개월 된 아이 키우는 전업주부입니다. 3년 전에 저는 6살 연상의 남편과 혼전 임신을 하게 됐어요.
나이 차이 딱 좋네.
임신 사실을 알리고 결혼 허락을 받으러 시댁에 간 날, 시어머니는 곱게 키운 외아들 가난한 집에 장가 보낸다며 많이 억울해하셨어요.
오.
시댁이 엄청 부자거든요. 그래도 본인 손주를 임신했다 하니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허락해 주셨고 집이며 혼수, 아기용품까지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대학원에 다니고 있어서 학비며 매달 용돈까지 챙겨주셨어요. 하지만 무작정 경제적 지원만 주신 건 아닙니다. 구박도 아낌없이 주셨어요. 그 시작은 결혼식 당일이었습니다. 갑자기 아무도 없는 신부 대기실로 오더니 저에게 물으시더라고요.
예. 저기 너희 엄마 옆에 있는 저 사람들은 누구냐?
아, 저희 둘째 이모 식구들이요.
아유, 야, 어쩜 너희 집 식구들은 꾸며도 티가
<gasps> 아니 무슨 그런 말을 해요.
저 이 말 한마디에 눈물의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와.
결혼 후엔 친정엄마가 아기 옷을 보내주셔서 아이한테 예쁘게 입혔어요. 어머니, 저희 친정엄마가 옷 보내주셔서 우리 애기 오늘 새 옷 입었어요.
딱 봐도 시장 바닥에서 파는 싸구려 옷 같은데, 아이고, 이런 거 좋다고 입힌 너도 참, 아이고.
이렇게 친정을 무시하는 건 일상이시고요. 얼마 전에 남편이 여자들이 잔뜩 있는 동창 모임에 나가서 말도 안 하고 외박을 했거든요. 집에 온 남편에게 제가 막 따지고 화냈더니 남편이 시댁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득달같이 시어머니가 폭발 직전의 얼굴로 절 찾아오셨어요.
네가 내 아들 쫓아내니? 어? 어디 내가 사준 집에서 내 아들을 쫓아내, 어?
어머니, 그게 아니라 애기 아빠가 말도 안 하고 외박...
아, 됐고, 됐고. 남자가 말이야. 남자는 외박을 좀 할 수도 있어, 어? 너 그 쥐뿔도 없는 친정에서 너 쫓겨나고 싶냐? 어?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네네 하고 하면서 조용히 살아.
와.
알겠어? 알겠냐고?
어머니, 조선시대 사세요?
알겠냐고?
평소 남편은 용돈 주는 엄마가 왕이라고 참으라고 하고요. 저희 친정엄마도 가진 건 없는 부모라 죄송한 마음뿐이라며 시댁 어른들께 잘하라고만 하십니다. 저는 언제까지 이런 무시 속에 살아야 할까요? 시댁의 부자면 참고 살아야 할까요?
아니요.
이건 진짜 아니죠.
얼마나 부자신가?
아니죠.
저는 너무 화나요.
아유.
아니 근데 남편이 중간에서 너무너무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심지어 철없이 그 외박하고 정상적입니까?
근데 지혜 씨는 결혼하셨잖아요.
예, 네. 네네.
뭐 그런 거 없어요?
네. 저희 남편은 제가 상사라 <laughs> 군대 선임 같아서
너무 힘들어요.
예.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 시댁에서 혹시 뭐 두 사람은 결혼했죠.
과연?
시댁이 있잖아.
저는 솔직히 솔직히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 상황이면 저는 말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얘기를 들었을 때는
나는 개그로 덮을 것 같은데.
개그가 안 되지
개그가 나와?
해봐
않을까요?
개그가 나와?
해봐
왜냐면
얘얘, 네 집 식구들은 어쩌면 저렇게 꾸며도 저렇게 빈티가 나니?
해봐. 자, 개그. 아유, 우리 큰아버지 댁은 더해요.
그래?
<laughs>
네가 제일 부티나구나, 니네 집에서.
예, 예.
아, 이렇게.
어머, 우리 다 어떻게 할 거야?
근데 24살이면 어릴 것 같아요. 말을 못 할 것 같아요.
옳지, 옳지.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지금 문제야.
지금 제가 40살쯤 되니까 이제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그렇지라고 할 텐데 지금 너무 어리고 남편이 본인이 능력이 있으면 오히려 또 상관이 없는데 지금 학생이기 때문에 시댁의 도움을 받는 상황이잖아요.
자기 의사 표현을 하기에는 24살 너무 어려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전문가들하고 한번 예.
그치? 여쭤보죠. 자, 우리 박상미 박사님.
네.
그 며느리를 무시하는 이 시어머니, 이런 심리는 뭐예요?
<laughs> 네.
어떤 우월감이에요? 아니면은 뭐.
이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정말 도구적 존재, 거의 씨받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 이 며느리의 결혼 만족도를 저는 파악하는데요. 시댁이 엄청 부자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경제적인 것에는 이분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이혼하지 말고 살아라 라고 상담을 합니다.
아,
하지만 이대로 계속 사는 건 그건 사람의 삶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 비슷한 케이스에서 상담을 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때는 이 시어머니가 저한테 와서 며느리를 혼내줘라 이러고 상담을 하셨어요. 가진 것도 없는 아이를 집에 오게 해서 부족함 없이 해줬는데 고마워할 줄 모른다.
음.
예. 제가 이 시어머니께 뭐라고 했냐면, 어머님, 아드님 귀하시죠? 귀하대요. 가난한 며느리 밉죠? 밉대요. 어머니 손주는요? 너무 귀하대요. 그 손주 며느리가 놔줬는데도 며느리 밉고 손주 귀해요? 귀하대요. 자, 어머니 그러면 이 손주가 어떤 아이로 자라길 원하세요? 물었어요. 지 아버지한테 효도하고 나한테 효도하는 아이로 컸으면 좋겠대요. 아이들은 생각보다 똑똑해서 내 엄마가 우리 할머니와 우리 아빠한테 어떤 대접을 받는지 아이들은 정확하게 기억하고 엄마가 상처받는 만큼 아이들도 반드시 상처받습니다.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이 아이는 둘 중에 하나로 클 거예요. 할머니와 아빠를 닮아서 엄마를 무시하는 아이로 크던가 가난해도 선량한 외가와 엄마를 닮은 아이로 클 겁니다.
어.
아이가 후자로 큰다면 할머니한테 엄마가 받은 상처를 반드시 할머니 왜 그러셨냐고 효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gasps> 소름 끼친다.
아이들은 아빠보다 엄마와 가까워요. 그리고 엄마의 감정과 늘 소통합니다. 이 손주가 할머니한테 잘하는 손주로 크길 바란다면 아이 보는 데서, 아들 보는 데서 이 며느리를 귀하게 대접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할머니한테도 효도하는 아이로 클 거예요 라고 했더니 이분이 그날부터 변하셨어요. 네, 손주한테 효도받고 싶거든요. 자, 이 사연 보내신 분 잘 들으세요. 내 아이가 이 집에서 당당하게 멋진 아이로 크게 하고 싶다면 남편과 어머니를 앉혀놓고 물어보세요. 효도하는 아이로 자라길 원한다면 저한테 이렇게 모멸감을 주고 아이 앞에서도 이렇게 무시하고 이러면 이 아이의 성장에 좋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수진 변호사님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렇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인격을 이렇게 모독하고 이런 식으로 함으로써 이혼까지 오는 사례들이 많은가요?
예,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 이 아내의 그 시댁도 약간 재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집도 해주시고 약간의 생활비도 보태주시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가족 모임이 있거나 아내가 친정에 가고 싶을 때마다 항상 눈치를 보고 말도 제대로 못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아내 그 아버님이 생신이셔서 2박 3일 정도 여행을 좀 갔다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남편이 완강하게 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밥은? 그리고 왜 가족 모임을 그렇게 여행까지 가냐?
내 밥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서 결국에는 여행을 감행할 수밖에 없었어요.
와.
근데 남편이 장모님한테 연락을 해서 내가 지금 들어가서 내 아내를 보면 어떻게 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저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
어머.
이렇게 얘기를 해서 결국에는 이제 시댁에 가가지고 장모님이 무릎을 꿇고 아, 내가 죄인이다.
장모님이요?
내가 딸 가진 죄인이다. 용서해달라. 이렇게까지도 빌었던 거예요. 결국에는 이제 이혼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연 같은 경우에도 사실 남편을 상대로는 재산 분할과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고 양육권도 이제 주장해서 받아올 수가 있고 시어머니를 피고로 해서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시어머님은 감사해야죠. 며느리가 이런 일을 겪고도 본인 마음 속상한 걸 어떻게든 달래고 싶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남편하고 약속을 잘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어떤 행위들을 절대 하지 말고 특히나 시어머니한테 이럴 때 바로 이르거나 가는 것은 절대 안 된다. 이걸 어겼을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이런 이런 식으로 보상을 해줘야 된다. 문제는 이 사연의 남편은 이런 약속을 하자마자 또 엄마한테 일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약속을 하실 때도 녹음을 해두시면 좋겠고요. 정말 이 정도면은 혼인 파탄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심각하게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 맞습니다.
네.
네. 저는 그냥 그런 생각해요. 이 속병이 나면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아요. 진짜 참지 말고 감정적인 걸 빼고 어머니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를 계속 말씀을 하세요.
일단은 남편을 너무 뭐 이혼까지 생각하기에는 지금 너무 시작에 불과한 것 같아요. 취직을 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경제적인 독립도 할 수 있잖아요. 그때까지 조금만 참으시고 그 뒤에 또 문제가 있으면 다시 그때 연락 주세요. 다시 한번 고민해 보죠.
옆에 있을게요, 우리는.
네.
네.